오늘은 새해 첫날이라 어제 매생이 굴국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떡국을 좀 먹어줘야 돼서 떡만둣국을 끓일 겁니다.
오빠는 약 먼저 줘요.
약 먼저 먹어야 되지 참. 어제보다는.
불에도 나왔나 보다.
굴껍데기.
이번에 휴지 좀 주세요.
그래. 응? 왜? 야, 세금 내놔라고? 응? 아빠 밥 다 먹었으니까 세금 내놔. 아이고, 참네. 앉아. 전두환이 살아있을 때 우리 하나, 응?
듣기 싫대.
추징금 내놔. 그랬으면 우리 하나를 보냈으면은 벌써 다 받아냈을 텐데, 그지? 기다려. 먹어. 하나 먹어.
철인 3종경기지게. 응?
아줌마가 그때 당시에 2007년도지.
응, 응, 응.
2007년도에 무슨 뇌병변 장애인 아들을 데리고 철인 3종 경기를 하는 영상을 보더만은 그때 뭐라 그랬어?
그치. 자기도 해보라고.
운동이라고는 등 떠밀려 가지고 하프코스 마라톤 한 번 딱 한 거밖에는 없었고, 수영은 어렸을 때 바닷가에서 개 헤엄치고 물장구 치고 노는 것밖에 없고, 사이클은 타본 적도 없고.
<laughs>
나는 저 왜 철인 3종 경기를 운동도 안 해본 사람이 했냐 그러면, 시설에서 18년 동안 있다가 나와가지고 부모 형제를 떠나서 나밖에 책임질 사람이 없는데 실망을 시킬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바로 등록을 해가지고,
응, 응. <laughs> 아이고, 내가 내 입으로 괜히 그런 말을 해가지고 말이야. 어? 그런 말을 해가지고 말이야. 어? 아유, 이 잘못하면 그 신랑 잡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무튼 뭐 무모한 짓을 했었어 그때 당시.
음,
그때 그 뭐 무모함이 어찌됐든 뭐 좋은 경험이 되긴 됐지, 지나고 나니까.
음, 그치. 한번 다시 한번 봐볼까? 그 영상 있지, 그때.
그러면 뭐 영상 한번 보자고.
음.
자, 영상 보러 갑시다.
Some entry gantry, you'll find some signs with your numbers on.
동호인 선수 여러분께서는 팻말에 들려져 있는 번호 순서대로 line up 해주시기 바랍니다.